아, 범수 씨, 어제 첫눈 온 거 봤어요?
네. 첫눈이요?
네.
저는 어제 자고 있어가지고 첫눈 내린 거는 따로 못 봤는데.
첫눈이 너무 눈 녹도 사라졌어요. 눈이라 그런가?
그거는 눈이라기보다는 비에 가깝지 않나.
<laughs> 그래요? 어? 혹시 지금 토익 얘기하고 있지 않았어요?
네.
아, 저희가 안 그래도 토익 관련해서 잠깐 인터뷰를 진행 중인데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은 실내에서 잠깐 시간 내주시면은 인터뷰 혹시 잠깐 진행 가능할까요?
네. 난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잠깐 들어가셔서 얘기 좀만 나누죠.
네, 갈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카메라 보시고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한대학교 방사선학과 3학년 김성중.
정다혜입니다.
와,
와. <laughs> 저희가 아까 길 가다가 잘못 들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까 토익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지금 방사선학과 3학년이면 토익 준비를 지금 하고 계신 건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 방학에 학원을 다니면서 그래도 원하는 점수를 어느 정도 받게 되어서 지금은 아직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계속하는 중입니다.
그럼 저희도 3학년이다 보니까 토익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가 지금 깨닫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 이 토익이 취업이나 아니면은 각종 이제 어떠한 활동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게 사실인가요?
맞죠. 맞죠, 맞죠.
네, 저희 학과에서도 토익을 생각보다 되게 중요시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병원 커트라인도 적어도 800점에서 850점 정도 수준까지 나와야 좀 안전하게 지원할 수 있다고 해서 되게 중요하게 보는 과목 중 하나입니다.
그럼 토익 공부하는 방법이 되게 많잖아요. 그 중에 무엇을 활용했을까요?
저희는 이제 같이 종로의 YBM 미친 토익을 수강하였습니다.
네. 그 미친 토익이 되게 빡세다고, 속된 말로 실제로 많이 힘든가요?
제가 듣기로는 제가 다른 강의를 해보진 않았지만 들려오는 소문에 들으면 좀 강의 시간도 더 길고 숙제량과 뭐 학업해야 되는 양이 다른 강의보다 좀 월등히 많다고 하고, 제가 직접 해봤을 때도 너무 많아서 힘들었는데 그만큼 많이 얻는 게 많아서 보람찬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소문을 듣고 오히려 다른 학원을 결정을 했었는데, 아, 그게 조금은 이렇게 후회가 되는 부분이 있네요.
맞죠. 요즘에 약간 컨택 시대가 아니잖아요. 이거 학원에 직접 가서 수강한다는 게 불안하시진 않았어요?
저희는 거의 대면으로 직접 가서 듣는 수강생 중에 하나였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이 물론 제공이 되긴 하지만 가서 듣는 게 더 훨씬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직접 가면 책상도 다 거리두기 해 있고 창문도 항상 시간마다 환기시켜 주셔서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손소독제도 잘 비치돼 있고 또 라이브 영상을 같이 송출해주는 시스템도 같이 활용하고 있어서 많이 걱정되는 학생들은 집에서 라이브 방송을 듣고 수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막 걱정해서 수업을 들어간 것 같진 않아요.
혹시 미친 토익을 꼭 다녀야만 하는 여기만의 강점이 있다면?
일단은 강사진들이 정말 되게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이에요. 20년 가까이 경력된 강사분들이어서 많은 기출 정보, 족보를 보유하고 있고 숙제량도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성적도 따라오는 그런 시스템이어서 저는 그게 미친 토익의 최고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숙제를 안 하면 이게 여기다가 노비 도장을 찍어주세요. 그걸 찍히면 이제 하루 종일 손을 못 들고 다녀요. 이제 그렇기 위해서 네, 숙제를 해야 하면서 네.
창피해서
그러면 혹시 노비가 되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거의 항상 <laughs> 노비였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워낙 숙제량이 많기 때문에
네, 원래 숙제를 어떻게 다 하고 살아요? 예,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네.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 보고 있을 후배님들이나 뭐 동급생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요?
일단 토익은 절대 미루지 않고 밀리지 않아야 되며 혼자 스스로 이제 학원이 아니어도 집에서라도 혼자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때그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토익이 보통 기간이 2년짜리 시험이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2학년 말 겨울방학이나 3학년 때부터 시작하면은 충분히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고 좀 늦게 시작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그랬다가 만약에 원하는 점수를 얻지 못하신다면 나중에 4학년 돼서 국가고시도 있고 다른 자격증 이런 같은 공부를 병행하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저학년 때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좋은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아, 지나왔던 제
감사합니다.
아, 네.
자신의 모습이 참, 네, 반성을 하게 <laughs> 만드는 굉장히 그런 말씀들을.
과오죠, 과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인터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퀴즈를 3개 준비했어요. 퀴즈를 통해 약간 소정의 상품을 드릴 건데 퀴즈에 응하시겠습니까?
네.
그럼 저희가 구호를 외칠 거예요. 방퀴즈라고 외치면 yes라고 답해주면 감사할 것 같아요. 방퀴즈.
방퀴즈.
Yes.
Yes.
우와, 네.
네, 제가 첫 번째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X선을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문제는 방사선학과 재학생이라면은 절대 틀려서는 안 되는 그런 문제죠. 정답이
정답은 렌트겐입니다.
아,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쉬운 맛이었죠, 이 정도면. 네, 다음 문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laughs>
네.
다음 문제는
1986년 4월에 발생한 원자력 발전 사고의 지역 이름은?
어, 되게 오래된 사건이죠.
네, 저희보다 나이가 훨씬 많죠.
아, 제가 이거를 여기서 언급된 넷플릭스에서 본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뭐, 모 사이트에서 이렇게, 예,
아, 네.
둥, 예, 둥 있잖아요.
네. 정답은 체르노빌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마지막 문제.
이어서 제가 마지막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주세요.
세 번째 문제는
이것은 마이어스와 브릭스가 스위스의 정신분석학자인 카를 융의 심리 유형론을 토대로 고안한 자기 보고식 성격 유형 검사 도구인데요.
아,
이것은 무엇일까요?
혹시 힌트 하나만 주세요.
힌트를 드리면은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에서 굉장히 쉬운 문제로 갈 수 있는.
힌트. 그쵸, 그쵸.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굉장히 유명하고 안 해본 사람이 없어요.
유명하죠. 유명해요.
성격 유형 분석. 네.
혹시 이거 아닌가?
요즘 핫하다고 하고 성격 유형 분석이니까 정답은 MBTI?
정답은
MBTI
바꾸실 기회 드릴게요.
이대로 가죠.
바꾸시겠어요?
이대로 가겠습니다.
MBTI
정답입니다.
정답이네요. <laughs> 그럼 저희가 소정의 상품 드리고 오늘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추운 날 토익 공부 열심히 하시고
<laughs> 예, 카메라에 한번. <laughs> 식사를 하러 가신다고 들었는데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시고,
네.
네, 맛 좀 하시고
예, 오늘 하루도 굉장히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화이팅 한번 외치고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걸로, 예, 그렇게
<laughs>
네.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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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규 씨, 오늘 날씨 굉장히 좋지 않아요?
아, 오늘 실내인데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런지 배고파요.
날씨가 좋은 거랑 배고픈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니, 내가 배고파요.
아니, 그니까 날씨랑 배고픈 게,
아니, 밥 먹으러 가죠.
아니, 나는 배가 안 고프다니까.
아, 범수 씨.
네.
아, 오늘 점심 너무 맛있어요.
저도 맛있게 먹었거든요.
아, 근데 약간 저는 살짝 부대끼더라고. 그냥 부대찌개를 먹어서 그런가?
네, 일단은 네.
예, 일단.
<laughs> 일단은 네.
어?
나는 콜라.
저기요, 저기요.
혹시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음료수 빼고
혹시 방사선학과?
네.
그럼 저희가 작은 인터뷰를 할 텐데 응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떤 이벤트를?
저희가 안 그래도 토익과 관련된 인터뷰를 진행 중인데 아무래도 방사선학과에 있어서 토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왠지 준비를 하고 계실 것 같아서 혹시 괜찮으시면은 인터뷰에 응해주실
아, 중요하죠.
네, 뭐, 네.
그러면 저희가 강의실로 가서 인터뷰 진행하도록 할까요?
오래 걸리나요?
아유, 굉장히 숏, 숏.
굉장히 짧아요.
짧게
요즘은 짧게 짧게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네,
네.
이쪽으로.
음료수는 나중에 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이렇게 인터뷰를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카메라 보시고 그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어디 카메라 보면 되나요?
네, 저기 보시면 돼요.
아, 네. 저는 17학번 김상윤이라고 합니다.
와.
와.
네, 저는 방사선학과 3학년 19학번 김소연입니다.
와.
와.
아, 이거 아까 음료수를 뽑으시고 계셨잖아요.
네.
그때 살짝 들어보니까 약간 토익에 지금 준비 중이시라고. 아까 저희랑 말씀하실 때.
아,
아, 예.
네.
네네네.
그럼 지금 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은 준비하고 있진 않고 3학년 1학기 끝나고 토익 학원을 잠깐 다니고 이번에 겨울방학 했을 때 또 한번 토익 학원을 다닐 예정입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 방사선학과 재학생분들에게 있어서 토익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혹시 학원을 다녔다면은 혹시 어떤 학원을 다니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는 종로 3가역, 그 토익의 성지인
토익의 성지.
성지.
종로 3가역에 YBM 원탑 토익을 같이 다녔습니다.
처음 들어보는데 요즘 만들어진 그 학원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생긴 지가 1, 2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유명세를 타고 점점 유명해지는 학원이라고 들었어요.
음, 음.
토익 학원이라는 게 굉장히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학원들이 되었잖아요.
그럼
혹시 이 원탑 토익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다면은?
처음 입문하는 사람한테 강추드리고 싶은 학원이다.
오, 약간 키워드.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아, 좋네요.
저는 그 숙제 양이 적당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많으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안 하게 되고 너무 적으면 또 공부가 안 되는데 저희 학원은 되게 숙제 양이 적당했던 것 같아서 그것도 장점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음, 음,
토익 학원을 다니시기 전과 후에 달라진 마음가짐이라든지 아니면 결과적으로 이 부분은 굉장히 만족스럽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토익 학원을 다니기 전에는 토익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걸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뭐 토익을 안 다니면은 얻는 불이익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졸업도 안 되고 취직할 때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친구들을 모아가지고 다녔는데 토익을 다닌 거에 대해서는 후회 없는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음,
저도 원래는 인강으로 많이 들었었는데 학원 다니고 나서부터 숙제도 하고 하다 보니까 좀 이 친구도 되게 나중에는 재미를 느껴가지고 겨울방학에 나 800 찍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laughs> 그래서 재밌게 지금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음, 무튼
무튼 좋았다.
좋았다.
무튼 좋았다라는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좋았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 보고 있을 전국민들에게
뭐 아직 토익을 접해보지 못한 이제 후배분들, 학우분들께 조언을 드릴 만한 아니면은 이 말만은 해주고 싶다 하는 내용이 있다면.
저는 제가 3학년 1학기 마치고 이제 토익 학원을 다녔는데 아직 토익을 시작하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은 최대한 빨리 토익을 시작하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이제 저도 약간 토익을 시작하고 나서 배우니까 약간 좀 늦은
감히, 네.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최대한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라고 전하고 싶네요.
음, 음,
저는 저도 친구랑 같이 되도록이면 2학년 여름방학 때는 되도록이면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2학년 분들이 되게 토익 아직 너무 멀리 있다고 생각이 들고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좀 미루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냥 학원 다니지 말고 공부하기 전에 그냥 본인 영어 실력으로 한번 그냥 토익 시험 한번 보고 200점이 나오든 300점이 나오든 그냥 머리 충격 한번, 아, 내가 영어 실력이 이것밖에 안 됐구나 딱 맞고 <laughs> 공부를 열심히 시작하는 그런 동기부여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질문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저희가 퀴즈를 세 문제 준비를 했죠.
네. 네.
네.
혹시 퀴즈에 응하시겠습니까?
네.
네.
그럼 저희가 퀴즈를 시작하는 구호를 외칠 거예요. 방퀴즈 하면 yes라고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방퀴즈!
Yes!
문제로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이건 아주 쉬워요. 아주 쉬운 맛, 착한 맛.
첫 번째 문제인가요?
네, 첫 번째 문제.
뼈가 개수가 206개인 동물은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뼈의 개수가 206개인 동물.
아, 너무 쉬워요.
동물.
네, 동물.
몰라 설마?
아,
<laughs>
사람?
사람?
사람? 바꾸실 기회 드릴게요. 이거 너무 쉬운 맛인데.
아니요, 사람.
사람 맞아.
사람?
네.
응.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범수 씨가 좀 해주세요.
와.
두 번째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사선 방호에 관한 권고와 지침을 제공하는 국제 비영리 자문기구인 ICRP는 한글로 무슨 의미일까요?
보기 안 주시나요?
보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기를 들으시겠습니까?
네.
1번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 2번 국제방사선 권고위원회, 3번 국제방사선 자문위원회.
알잖아.
이게
응.
2번이,
2번이
2번이.
2번이 이제 약간 수업 시간 때 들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럼 2번으로.
음, 아닌 것 같아. 1번인 것 같아.
1번?
어.
그럼 어떻게, 답이 2번인 거죠?
아니요.
<laughs> 그럼 어떻게 가시나요?
1번이요.
1번.
네.
1번이 뭔데요?
방사선.
아, 국제 방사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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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거, 네.
뭔진 잘 모르겠지만 1번이다.
그쵸, 그쵸.
1번이다.
네.
느낌이 가는 대로.
네.
음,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약간 석연치 않지만, 네.
예.
좀, 네.
음,
<laughs> 정답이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입니다.
방호위원회. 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문제 드릴게요.
이것은 겨울의 대표 제철 어류로 비타민 D와 간 기능 개선 등 피로 회복에 뛰어난 효과를 가진 이 어류는 무엇일까요?
어류입니다. 어류.
보기를 드릴까요?
보기 주세요.
네.
1번 전어, 2번 고등어, 3번 방어.
아, 알겠어?
모르겠.
너무
더 힌트가
세 개 다 비타민이 풍부하고 그러지 않아요?
아, 그러면 저희가 힌트를 드리려면 또 빈손이 아니라 맨손으로, 그쵸.
뭔가 재밌는 요소가 있어야 이제 저희도 이제 힌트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토익으로 이행시 어때요?
토익.
네, 리얼로다가
리얼로.
음,
바로 들어갑니다. 토.
토익을 하려면
오, <laughs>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반이다. 익.
익선동 원탑 토익에서.
와!
이야, 야, 아주 끝까지 원탑 토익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그런 마음.
<laughs> 아, 네. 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럼 힌트를 드리자면 이것을 회로 많이 먹죠.
어, 네.
회로 많이 먹고 몸이 커요.
굉장히 큰 어류죠.
네, 크죠. Mostly
맞는 것 같아.
3번 방어로 하겠습니다.
3, 아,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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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방어.
3번 방어.
네.
정답이 방어입니다.
정답은 방어입니다. 3번 방어입니다.
와. 그럼 저희가 이제 소정의 상품 약속했던 대로 드리면서 이 자리 마무리할 건데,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에 한번 이렇게.
<laughs> 오늘 너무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요즘 날이 또 좋잖아요. 네, 날이 좋으니까 너무 공부에 매진도 좋지만 나가서도 좀 돌아다니시고
네.
공부와 즐거움을.
사랑도 같이 잡고, 네, 그렇게 하는 걸로.
음.
아이고, 뭐 지금 이거 끝나고 어디 뭐 하세요?
네, 음료수 마저 빼먹고.
그럼 제가 음료수 사드리고 오늘 자리 마무리도 하도록.
네. 어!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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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수 씨, 기말고사 준비 잘 돼가고 있어요?
네. 저는 좋은 성적 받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열심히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전공 과목이 굉장히 어렵네요.
아, 오랜만에 끝나는데 시간 멀어서 하냐?
혹시 방송학과 학생 아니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저희가 지금 인터뷰 잠깐 진행하고 있는데 잠깐 같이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그래요? 저희가 뒤에 스토리가 있기는 한데.
저희도 시험 기간이라 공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긴 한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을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그러면 얼마나 걸리나요?
한 10분 정도면은 네, 네.
네, 10분이죠.
10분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괜찮으시면은 저희가 바로 의자 준비해서 여기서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는
네, 바로.
아, 네네네.
걸로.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보고 간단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 먼저? 나 먼저? 형 먼저 해. 어.
안녕하세요. 그 방사선학과 3학년 재학 중인 서재원입니다.
야,
이야.
안녕하세요. 방사선학과 3학년 재학 중인 백경환이라고 합니다.
와.
와.
<laughs> 방사선학과의 토익이 되게 중요하다 들었어요.
아, 네네.
그쵸, 그쵸. 네.
그럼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신 건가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종로로 학원을 방학 때 다녔습니다.
음.
혹시 어디 학원으로 다니셨나요?
종로 3가에 그 두남자 토익이라고. 네.
어.
YBM 어학원.
굉장히 주변에서 많이 다니고 있는 토익 중에 하나로
그쵸, 그쵸, 그쵸.
네.
예, 유명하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게 약간 미친 토익 아까 그 분 첫 번째 분이랑 약간 용두마차라는 소리가 있던데.
쌍두마차가 아닌가 하는, 예, 뭐 그런, 예, 예, 뭐.
아, 죄송해요. 아, 용두로 바뀌지 않았나. 네. 그래서 뭐 숙제량도 많고 수업량도 많다고 들었는데 힘들진 않으셨어요?
그쵸, 그쵸. 네.
저는 이제 두 달치를 한 달 안에 다 끝내는 그런 커리큘럼 따라가다 보니까 네.
음.
맨날 숙제해가지고 힘들었죠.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그 거주하시는 곳이 어디신지?
저 같은 경우는 남양주시 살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남양주에서 종로까지 다니시느라 조금 힘드시진 않았나요?
아, 조금이 아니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아,
굉장히 힘들었다.
네, 너무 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들었다. 거리가 그만큼 중요하다.
네. 네, 맞죠, 맞죠.
네, 거리가 중요하다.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혹시 목표 점수가 있으시면은 혹시 그 목표 점수를 도달하기 위한 뭐 따로 계획을 세워 놓으신 게 있으실까요?
목표 점수는 일단 높을수록 좋고요. 네, 뭐 높을수록 좋고,
다다익선.
고고익선.
그리고 뭐 그거를 위한 방법이라면 뭐 학원 열심히 다니고, 그리고 저는 많이 푸는 게, 문제를 많이 보고 많이 푸는 게 저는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푸는 게 그만큼 도움이 된다.
그쵸. 네.
두 남자 토익이 다른 토익 학원보다 이것만큼은 장점이다.
네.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선생님들이 너무 재밌어요.
음.
네. 선생님들이 막 단어에다 음을 가면서 막 make it fun 이러면서 막 하는데 저는 그게 아직도 머리에 남더라고요.
<laughs> Make it fun.
네, 그게 이제 시험 볼 때 또 기억이 나고 저는 그런 점이 되게 좋았습니다.
음. 음.
혹시 제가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혹시 학원을 다니면서 느꼈던 자신만의 꿀팁이나 아니면 이 학원에서만 배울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뭐 이 학원만의 꿀팁이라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9시 수업을 듣는 걸 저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9시 수업을 들어야지 수업을 듣고 조금 힘들더라도 그날 과제를 끝내고 그래야 저녁에 좀 놀 수 있거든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아, 벌레를 잡는다.
아, 그런 의미로 예, 이렇게 좋은 말씀을.
네, 맞죠, 맞죠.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 보고 있을 후배님들이나 토익을 아직 접하지 못하신 분들, 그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그래서 3.5 되는데. 음, 있어?
일단 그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일단 단어는 좀 많이 외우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토익을 너무 부담 갖지 마라.
음,
예, 너무 미리서부터 부담 갖고 해버리면 지치니까 그냥 한 자기 시간 날 때 아니면은 딱 이번 방학은 내가 토익을 잡겠다 하고 그때만 열심히 하면 어느 정도 성과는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걱정을 하는 것이 걱정이다.
아, 뭐 그런
아, 예.
영어이시네요.
걱정을 하는
좋은
영어이시네.
것이 걱정이다.
말씀.
맞아, 맞아.
예.
네.
아, 영어이시네요.
그럼 저희가 인터뷰는 이쯤 마무리하도록 하고, 아, 저희가 또 깜짝 이벤트가 있어요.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닌가요? 아, 그래요?
네.
아, 네네네.
저희가 퀴즈 3개를 준비했는데 그걸 맞추시면 소정의 상품을,
네.
오, 진짜 소정인가요?
무려 소정의 상품. 아, 너무 소정이죠.
아, 알겠습니다.
바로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요즘 유행하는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 극중 딱지치기, 구슬치기 등의 놀이를 할 때 같은 편을 의미하는 속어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내 이거 치킨 좋아하거든.
오,
근데 이게 또 그 극중에서의 그 느낌을 좀 살려서 말씀을 해주셔야 이게 또 정답으로 인정이 되지 않나.
아, 그쵸, 그쵸.
아, 이거 어떻게 하냐.
뭐 좀 빡센데요?
아, 예, 예, 순한 맛으로 예, 첫 번째 문제니까요.
아,
아, 죄송합니다. 우리 깐부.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깐부 정답은 깐부인 것 같습니다.
아, 정답입니다.
아,
네.
정답입니다.
아,
아,
역시 방사선학과 재학생분들은 끼도 남다른.
여, 네, 네.
땀이 좀 나네요.
예.
아,
자, 두 번째 문제. 라돈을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라돈이요? 퀴리 아니야? 퀴리 아니야?
라돈이요?
퀴리 아닌가?
퀴리 부인 아니에요?
퀴리 부인으로 하시나요?
아니요?
아, 아, 네, 퀴리 부인인 것
바로 퀴리 부인으로 결정하시겠습니까?
맞아?
같아요. 네, 맞는 것 같아요.
퀴리 부인?
그거 번복할 기회 한번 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저희는 퀴리로 하겠습니다.
그냥 퀴리로 가죠.
아, 퀴리,
네.
마리 퀴리.
마리 퀴리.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laughs> 정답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 드릴게요.
2016년에 개봉한 이 영화는 약 458만 명의 관객 수를 기록했으며 강진에 따른 원자력 폭발 사고를 다룬 이 영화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맞아, 맞아.
판도라 아니야?
맞아.
어,
판도라, 판도라.
어.
판도라.
판도라, 아, 아닌가?
보기가 있는데 한번 드려볼까요?
잠시만요.
네.
네네네. 보기를 알려주세요.
네.
보기 알려주세요, 보기 알려주세요.
1번 핵소고지, 2번 판도라,
네. 핵소고지. 네. 판도라.
네.
3번 백두산.
백두산.
저는 백두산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요. 백두산은 제 기억엔 제가 성인 됐을 때, 제가 고3 때 판도라 너무 보고 싶었는데 못 봤던 기억이 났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
질문이 잠깐 뭐라고요? 다시.
질문 다시 들려드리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야, 근데 판도라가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어. 정답은 저희는 판도라라 하겠습니다.
판도라로 하겠습니다.
판도라.
판도라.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 아, 이번에 이렇게 스무스하게 정답을 맞추신 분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 그래요?
잠깐의 고민도 없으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맞춰버리셔서 예, 좀 놀라운 상황이네요.
아, 그래요?
좋아요.
그럼 다행이네요. 네.
그럼 범씨가 소정의 상품 전달해 드리고, 네.
소정의 상품을 제가 아이고, 예, 카메라에 한번 이렇게
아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도 응해주시고 퀴즈까지 이렇게 참여를 해주셔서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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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마지막인 만큼 카메라 보고
네.
화이팅 한번 외치고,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원하게 한번,
아, 네. 아, 그럴까요?
네, 시원하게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